셀트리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뭐 셀트리온 오늘 좀 안 좋았죠. 근데 제가 오전 영상에서 이야기했잖아요. 예, 요갭 채우고 내려온다니까. 요갭 채우고 나서 받고 올라갈 거니까 그냥 차트상으로 그냥 차트대로 움직이는 거고, 오히려 오늘 이렇게 상방으로 자리 잡았잖아요. 그러면 내일 더 빠질 거였어요. 그러니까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오늘 같은 날은 그냥 차분히, 예, 차분히 지켜보시면 되고, 아랫갭 채워준다라는 생각으로 그냥 천천히 보시면 돼요. 딱 아랫갭까지만 채우고 위로 받고 올라갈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누구예요? 제가 여기에서부터 받고 올라간다라고 유일하게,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최저점을 이야기했던 유튜버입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셀트리온 걱정을 왜 해요? 셀트리온 이거 위로 올라가고, 저는 계속해서 이야기하는데 최대 팔십만 원까지 갈 거고요. 못해도 육십사, 육십팔만 원은 가요. 육십사만 원. 육십사만 원 정도는 갈 수 있기 때문에 걱정을 하지 마세요. 그냥 차트대로 움직이잖아. 이때부터 위로 올라가는 거 차트대로 움직인 거고요. 이때부터 이거 딱 여기 갭 채우고 올라가는 거 차트대로 움직입니다. 셀트리온처럼 대형주가 무슨 차트대로 움직이냐고 하는데, 지금까지 셀트리온이 차트를 그려나가는 역사가 차트대로 움직인 건데 밑에 맞고 올라가는 것도 차트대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지금 솔직히 셀트리온이 안 좋은 게 아니잖아. 어, 지금 이건 코스닥 차트인데 코스피 차트 한번 볼까요? 자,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차트죠? 예, 셀트리온이랑 똑같잖아요. 지금 셀트리온 올라가다 빠졌잖아요. 장이 빠지니까 이렇게 빠지는 거니까, 아이, 걱정하지 마세요. 셀트리온 올라갑니다. 예, 장또 회복될 거고, 장또 봐보세요. 딱 얼추 비슷하죠? 여기 최저점 저항선 한번 딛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얼추 셀트리온이랑 움직임이 똑같을 거예요. 그러니까 셀트리온 걱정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은요, 셀트리온은 어차피 우리가 잡고 있으니까 걱정할 게 아니라 남은 시드머니를 우리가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냐, 이게 중요한 건데, 솔직히 말해서 지금 제일 좋은 방법은 단타 치는 거예요. 그런데 뭐 신성 델타테크라든지 뭐 요즘 단타 올라가는 거 뭐 빅텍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단타 치면 좋아. 단타 치면 좋은데 현실적으로 이야기할까요? 여러분들 이거 단타 칠 수 있으세요? 빅텍 솔직히 단타 칠 수 있겠어? 이거 오늘 음봉으로 빠지다가 급등하면서 이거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자, 여러분들이 이거 빅텍을 봤다고 하더라도 대부분 이십 퍼센트 넘어가지고 여기서 물려있을걸요, 지금. 이거를 빠르게 밑에서 딱 사가지고 이거 바, 바로 딱 익절 포인트 나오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에서 익절을 할 수 있다고? 못해요, 이거. 예, 이거 진짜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과감하게 말할게요. 단타는 솔직히 말해서 저처럼 하루 종일 모니터만 보고 있는 사람 아니면요, 직장인분들은 하기 힘들어요. 그럼 우리가 뭘 해야 될까? 뭘 하면, 어떻게 하면 수익을 볼 수 있을까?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하죠. 오늘 원래 셀트리온처럼 밑에서부터 아래쪽으로 올라가는 바이오가 진짜 대단하게 많이 올라갈 거라고. 자, 작년에 이차 전지가 엄청나게 올라갔었죠. 에코프로 십만 원 하던 게 백오십만 원까지 갔어요. 천오백 퍼센트가 붙었어요. 자, 원래 셀트리온을 필두로 해서 바이오 올라간다고 그랬죠. 바이오주들 밑에서부터 위로 천 퍼센트 가는 친구 없을까요? 있어요. 예, 왜 없겠어요? 원래는 바이오주라니까. 솔직히 말해가지고 작년에 우리나라가 뭔가 헷가닥 돼가지고 이차전지라든지 로봇이라든지 반도체가 미친 듯이 올라갔는데 이제는 원래는 과하게 침체됐던 바이오주들이 아래에서부터 지금 살짝 조정받고 있어. 장이 떨어지면서 조정받고 있는 바이오주들을 제대로 잡으면요, 밑에서부터 위로 천오백 퍼센트 먹을 수 있단 말이지. 아니 단타 좋아. 단타 좋은데 현실적으로 하기 힘들잖아요. 여러분들 직장생활 하면서 하루 종일 어떻게 휴대폰 봐요. 그러니까 그냥 밑에서부터 약간 조정받고 자리 잡는 친구들 이거 우리들 사 모아가지고 위로 쭉 올라가면서 천 퍼센트 천오백 퍼센트 먹으면요, 단타 하루 종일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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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매수 매수 매도 매도 매수 매도 매수 하는 것보다 한 방에 천오백 퍼센트 먹는 게 얼마나 좋습니까? 단타 잘못하면 물리잖아요. 어우, 단타 물렸어. 나는 지금 천 퍼센트 수익 중인데 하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자랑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게요. 일단 어떻게 나가는지보다 어떻게 받는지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요거 제가 드릴게요. 자, 위에 있죠? 번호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정보라고 문자 주세요. 그러시면은 제가 아랫자리에서 자리 잡는 바이오 후속주자들 보내드릴게요. 예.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댓글로 정보라고 달아주시는 분들께 제가 아랫자리에서부터 시작하는 천오백 퍼센트 가는 바이오주들 후속주자들 드릴게요. 제이의 에코프로, 제이의 포스코 디엑스, 제이의 금양을 제가 드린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어떻게 나오는지에 대해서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어떻게 나오냐면요, 지금 시장 자체가 많이 불안정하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급락하면서 힘들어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종목들이 잘 나가다가 꼬꾸라지면은 추매를 언제 해야 되나 이런 것들만 계속해서 봐야 되는데 이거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습니다. 어, 하지만 여러분들 계속해서 내 종목만 바라보면서 추매 언제 하나만 생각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그렇죠? 자, 여러분들께 그래가지고 제가 한 가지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시장에 좀 대장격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요. 지금 박스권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박스권 밑으로 지금 떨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박스권을 돌파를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박스권 돌파 시도를 하고 만약에 박스권 이제 조만간 돌파가 나올 건데 그렇게 되면 각종 뉴스 기사에 구만 전자 간다, 십만 전자 간다 이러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올 거란 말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사람들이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바이오주들이나 일반적인 종목들은 잘 몰라. 그런데 이 삼성전자만큼은 알아요. 왜냐하면 삼성 휴대폰 쓰고 삼성 뭐 삼성 티비 쓰고 삼성 세탁기 쓰고 다들 쓰니까 삼성은. 그래가지고 삼성전자가 올라간다는 소리에 삼성전자 하면은 주가의 안정성, 안전하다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주식을 잘 모르는 옆집 아줌마, 사회초년생 철이, 민수, 뭐 뒷집 할머니 이런 사람들이 너도 나도 삼성전자를 시작으로 해가지고 예, 주식을 시작한단 말이에요. 음, 그렇잖아요. 우리도 삼성전자로 시작했잖아요, 처음에는. 예, 그렇게 하다가 주식이 좀 뭔가 재미없어. 재미없어지면은 이제 이 사람들이 주변 사람들이나 안 그러면 여러분들처럼 유튜브 찾아보거나 해가지고 다른 종목들을 하나 둘씩 찾아본단 말이지. 즉 시장에 새로운 개인 투자 자금이 들어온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되면 시장이 어떻게 되겠어요? 장이 지금은 불안정하지만은 돈이 수급이 처음에는 개인 자금, 이러다가 외국인 어, 기관들이 한국 투심이 살아났다고 판단하고 돈이 들어오면은 시장이 안정성으로 위로 올라간단 말이에요. 자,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 이때 지금 아랫자리에서 어느 정도 저점을 다지고 세력들이 체크를 하고 있는 종목들이 수급이 개인 수급들이 들어오면은 폭발적으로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이것들을 우리가 미리 선점해가지고 가지고 가야 된다는 겁니다. 자, 지금 상황이 어떻게 보면은 작년이랑 비슷해요. 작년 연초랑 비슷한데, 원래 연초랑 비슷한데 이때도 그랬어요. 사실 에코프로가 이미 들어가 있는 상태였고 금양 이차전지 관련주다. 어, 이렇게 해서 들어가자라고 이월 이십일 날 장전에 벌써 이야기를 드렸어요. 그리고 이게 어떻게 됐어요? 금양, 예, 회피하게 끝났어요. 보시면은 칠월 이십육일 꼭대기로 간 날, 예, 이렇게 안내를 드렸어요. 어, 특별 장기주 매도 에코프로 천 퍼센트, 금양 사백팔십 퍼센트에서 샴페인 터트리자, 일찍 퇴근하자, 이렇게 했습니다. 예, 돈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벌었죠. 이때도 사실은 이미 아랫자리에서, 아랫자리에서 이미 어, 저점을 다지고 이제 스물스물스물 장이 돌아오면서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친구들을 선별해서 드린 겁니다. 자, 저 헬스 주식 정보력 하나만큼은 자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이 정보란, 정보주들은요, 차트상 세력들이 매집봉을 포착을 하고요, 실제 세력들이 삼 개월 정도 매집 물량을 한 것을 계산해서 우리 진짜 엄청난 정보원들의 정보를 교차, 크로스 비교를 해서 여러분들께 드리는 겁니다. 제 정보원들이요, 어떤 사람들이냐 하면요, 제 정보원들은 실제로 사무실을 운영 중인 세력분들, 세력 형님들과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메이저 일간지, 뭐 조선일보, 뭐 매일신문, 제가 이야기 못하지만 그런 메이저 일간지의 사회부 경제부 기자님들, 그리고 전현직 국회의원 비서관 다수분들과 교차 검증을 통해서 이 정보가 맞다, 그리고 차트상에 확실하다, 그리고 누가 운영 중인 세력들이 있다라고 판단이 들어서면은 저는 여러분들께 쏴드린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제가 그냥 무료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장이 힘든데 계속해서 안티들 설쳐대죠. 그 다음에 세력들은 마구마구 개미 털죠. 공매도 시끄럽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벌기 너무 힘듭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세력들에게 당하는 꼴을 보기 힘들어서 제가 직접 유튜브 채널 개설하고 종목들 힘내라고 하고 안티들에게 욕도 해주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예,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 이쪽으로 정보 혹은 헬스 주식이라고 문자 주십시오. 그러시면은 여러분들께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정보들 실제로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매집 물량이 어느 정도 있고 정보원들의 교차 크로스한 이 대박 정보주들을 여러분들께 바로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내 몸뿐만 아니라 계좌도 건강하게 만들어 봅시다. 예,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정보 혹은 헬스 주식이라고 문자 주신다면은 바로 이러한 상승 대박 정보주들 쏴드리겠습니다. 자, 대신에 제 부탁 하나만 들어주세요. 예, 제 영상 구독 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저도 채널 좀 키웁시다. 그리고 문자 보내주시고 나서 댓글, 뭐 정보 혹은 감사, 파이팅, thank you 뭐든 댓글도 하나씩 달아주세요. 여러분들 이제 더 이상 세력들에게 털리지 맙시다. 우리 계좌도 몸도 건강하게 만들어 봅시다. 헬스 주식입니다. 예, 빨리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정보라고 문자 주신 다음에 저의 대박 상승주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제 부탁은 이게 다입니다. 자, 파이팅 합시다. 파이팅!